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입지가 세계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일본 최대 이동통신 사업자 엔티티 도코모와 파이브지 이동통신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엔티티 도코모의 이동통신 장비를 직접 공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엔티티 도코모는 약 팔천이백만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파이브지 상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일본 이 위 통신사업자 에이오케이 디디아이에 이어 엔티티 도코모도 파이브지 고객사로 확보하여 일본 파이브지 이동통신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가전제품 및 정보통신 분야에서 한국과 경쟁할 수 있는 일본 제조업체는 없습니다. 일본 가전제조업체들은 한국 및 세계에서 완전히 패배하고 일본 시장에서조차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이 모든 장비가 일본에서 생산되기를 바라는데 대체 일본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본은 파이브지 장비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일본의 제조 및 첨단 기술이 이미 땅에 떨어졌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나는 부정하고 싶지만 일본은 더욱 밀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삼성전자는 엔티티 도코모의 파이브지 상용망 구축에 필요한 기지국을 공급하면서 보다 신속한 파이브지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엔티티 도코모 무선 액세스 네트워크 개발부 아베타 사다유키 부장은 이동통신선도 사업자인 엔티티 도코모는 고객들에게 혁신적이고 흥미진진한 경험을 제공하고 사회의 현안을 해결하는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며 삼성전자와 파이브지 분야 협력을 통해 빛의 속도와 같은 파이브지를 전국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 일본법인 네트워크 사업 총괄 이와오 사토시 상무는 엔티티 도코모의 파이브지 혁신 가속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업계 최고 수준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상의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며 지속적으로 전 세계 이동통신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대해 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로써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와 미국, 일본에서 모두 일 위 업체들과 손을 맞잡게 됐습니다. 이번 수주로 삼성전자는 지난해 버라이즌의 칠조 구천억 원 규모 장비 납품을 계약한 데 이어 엔티티 도코모까지 한, 미, 일 일 위 통신사업자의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납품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엔이씨, 후지츠 등 아직 현지 공급업체가 많지만 삼성전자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엔티티 도코모의 기술력 검증을 통과하고 파이브지 장비 납품 업체 중 하나에 포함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일본 통신사업자들과 다양한 파이브지 기술 검증을 진행해왔고 에이오케이 디디아이와는 이천이십 년 삼월 파이브지 상용 서비스를 개시하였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사 대 성장 사업 중 하나인 삼성의 파이브지는 전 세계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삼성전자는 지난해 구월 세계 최대 통신업체인 미국 버라이즌과 우리 돈 칠조 구천억 원 규모의 파이브지 장비 공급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화웨이를 십 년간 써온 캐나다 이동통신업체 사스크텔과도 파이브지 장비 단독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식스지 표준 경쟁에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달 개최된 국제전기통신연합 전파통신 부문총회에서 식스지 표준화회의 의장단에 진출했습니다. 최영진 삼성리서치 차세대통신연구센터 연구원은 온라인으로 진행된 아이티유알 이동통신 표준화회의에서 식스지 비전그룹 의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비전그룹은 식스지 성능과 요구사항 정의, 표준화와 상용화, 로드맵 등 식스지 비전을 수립하기 위해 총회에서 신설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파이브지 표준화 당시 파이브지 비전 의장으로 활동했고 표준 기여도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이번 식스지 표준화에서도 리더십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